안녕하세요. 4월 21일 월요일. 오늘은 유진기업 보실게요. 먼저 요즘 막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늘어가지고 봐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고, 재밌나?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, 어떨 때는 또 제가 들으면 또 웃기는 것도 있고 그래요. <laughs> 가볍게 재밌게 보시고, 이 회사는 일단 그 성신양회의 2대 주주인 동양의 모회사에 오늘 상한가가 나왔죠. 이게 자회사로 그 한 달 전에 상장한 TXR 로보틱스가 또 있어요. 거기는 청소 로봇, 산불 진화 방제 로봇, 그런 테마고, 그런 회사고, 이제 지주사격인데 레미콘하고 건설 자재 사업을 해요, 이 회사는. 근데 이제 시총이 2,700억이고 부채 비율은 110%. 근데 분기 수익이 좀 줄었어요. 근데 지난해 YTN 지분을 인수했었죠. 근데 계열사인 유진 ENT를 만들었어요. 그 YTN을 인수하려고. 거기가 최대 주주야. 이 회사는 84년도에 설립했는데 원래 유진그룹이 54년도에 설립이 돼가지고 업력이 한 전체적으로는 한 60년 되는 그 그룹이고, 그 창업주하고 대표님이 모두 유씨예요. 그래서 유진그룹인가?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유진투자증권도 여기 계열사고, 최근에는 그 비 오는 날에도 콘크리트 칠 수 있는 그 우중 콘크리트 기술을 동양이랑 같이 개발을 했어요. 예. 그러니까 이 종목이 정치 인물주 살짝 섞였고, 성신양회 그 전 사외이사님이 그 야당 대표 선거 캠프에 합류해가지고, 근데 거기에 2대 주주에 뭐 인물주에 뭐 세종시 테마 이 레미콘 <laughs> 그거에 뭐 또 저것도 있어. 그 경영권 분쟁도 살짝 있는데 그게 뭐냐면, 그 성신양회 지분을 살짝 늘렸거든요. 그러니까는 또 그쪽에서도 또 조금 더 샀어. 그러니까 <laughs> 경영권 관련해서 살짝 신경전이 있기는 있어요. 그러니까 혹시 분쟁 나서 터지면 알죠. <laughs> 고려아연하고 SM 같이 막 공개 매수하고 막 난리 나잖아요. 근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. 근데 일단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. 이게, 유진투자증권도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렸는데 자리가 나쁘진 않아. 예. 지금 오늘 그 슈팅이 거래가 들어오면서 슈팅이 나왔어요. 그래서 한 거의 17% 정도 들어올렸다가 내려앉았는데, 이게 이제 성신양회나 SM 디자인처럼 이렇게 잠깐 머물다가 슈팅이 나오면 다시 한 4,000원대 될 수 있겠지만은, 이제 거래가 빠지면서 내려가게 되면은 한 4,400원대를, 3,400원대를 조금 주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살짝 불안해. 근데 이제 이런저런 테마가 있으니까 그냥 같이 한번 보시자는 취지로 가져왔어요. 고마워요. 또 만나요. 끝.